한국자율관리 전라북도 연합회장 신명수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자율관리 공동체 가족 여러분, 가을 들판에 곡식이 무르익고 추수에 바쁘고 바다는 성어기를 맞아 활발한 조업이 이루어지며 가을산은 단풍의 화려함을 자아내고 있는 오늘, 오늘 제이 회 전라북도 자율관리 어업을 대회를, 한마음 대회를 군산에서 갖게 된 것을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먼저 오늘 이 행사를 성공적으로 개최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바다에서의 성장 동력을 발굴하고 일자리 창출하여 국민의 삶을 보다 풍요롭게 하는 데 앞장서고 계시는 조성환 해양수산부 장관님, 수산인의 풍요로운 복지어촌 조성을 위해 노력하시는 전라북도 김관영 지사님, 군산시 강임준 시장님, 군산시의회 김영일 의장님, 신영대 국회의원님, 한국자율관리어업 이기집 회장님을 비롯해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찾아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전라북도 자율관리어업 공동체가 성공적으로 정착할 수 있는 어업인의 참여의식 고취 및 우리 대한민국의 수산업의 발전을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바다는 우리의 생명의 터전이며 미래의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할 위대한 자산으로 무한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대한민국은 해양 주권이 실종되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촌 고령화에 따른 어촌 사회 문제, 해양 환경에 따른 수자원 감소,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상 방류로 인한 소비 위축, 해상 풍력단지 조성 및 국책사업에 따른 조업구역 축소 등 많은 문제들이 우리 수산 가족들의 생계와 수산업의 존립까지도 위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정부에서 이러한 현실을 개선하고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고, 또한 우리 전라북도 자율관리업의 연합회도 중앙연합회와 함께 정부의 정책에 동조하여 수산업의 지속적인 발전과 어업인의 소득 향상을 하기 위해 풍요로운 바다, 깨끗한 바다, 잘 살 수 있는 수상 강국을 건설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연합회 가족 여러분들도 주인의식을 갖고 바다를 지켜 잘 살 수 있는 어촌마을 조성을 위해 자율관리어업 공동체 설립 목적에 맞도록 수산업의 공익적 가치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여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존경하는 자율관리 공동체 가족 여러분, 오늘 이 행사가 우리 연합회 가족 여러분들과 참석하신 모든 분들에게 아주 좋은 계기가 되어서 서로 이해하고 하나 되어 전라북도 연합회가 한 단계 도약하는 데 필요한 생기와 재충전의 기회로 삼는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새로운 희망과 꿈을 현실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끝나는 마지막까지 작은 사고 없이 모두에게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며, 끝으로 이 행사 준비를 위해 고생하신 군산시 연합회 이창길 회장님, 고창군 호재혁 회장님, 부안군 임윤태 회장님, 전북연합회 권영주 고문님을 비롯한 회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과 연합회 가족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